안녕하세요. 수술 사 일차고요. 백이 점 칠 킬로그램입니다. 갑자기 배 보여줘서 놀라신 분들 있으면 죄송해요. 배에 자국 보이시죠? 수술 후에 큰 테이프는 떼고 작은 테이프만 남았어요. 자연스럽게 떼지는 테이프라고 합니다. 저녁으로 저는 단백질 파우더랑 요거트 섞어 먹고 남편은 분식 먹었어요. 이천이십사 년 해돋이 하려고 새벽 일찍 나왔는데 멀리서 불꽃놀이 하길래 찍어봤어요. 처음에 개인이 하는 건 줄 알았는데 엄청 오랫동안 하더라고요. 남편이랑 연애 때부터 해돋이는 항상 보러 갔었는데 처음으로 실패했어요. 명당도 잡아놨었는데 진짜 자리 좋았거든요. 나올 때부터 날씨가 심상치 않더니만 근처 지역에는 흐려도 해 다 봤던데 저는 못 봤어요. 회복에 가장 좋은 게 걷기라고 해서 아직 운동할 정도의 체력은 안 되기 때문에 복대 차고 걸으러 나왔어요.
오늘은 강변이 아니라 집 근처 공원을 산책하고 있는데요. 오늘은 댕댕이들과 같이 걷고 있습니다. 너무 신나 보이고요. 댕댕이는 두 마리입니다. 날이 좀 쌀쌀하네요. 겨울이라서. 지금 배가 보이고요. 뒤로 걷고 있죠. 위험하게. 저러면 좀 많이 다치거든요.
수술하고 나니까 이 주 정도 복대를 하라고 하더라고요, 병원에서. 저는 일 주 정도 착용했는데 수술 초기에는 확실히 복대로 배를 잡아주니까 약간 그 흐르는 그런 느낌이 덜해서 살도 덜 움직이고 하니까 안 아프고 좋더라고요. 복대는 병원 따라 지침이 다른 것 같은데 처음에 배가 움직여서 잘 때나 일상생활에 조금 불편하면 한번 사용해보세요. 꼭 엄청 좋은 복대 아니어도 약간 내 배를 잡아주기만 하면 돼요. 공원 몇 바퀴 마저 돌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. 오늘 운동 끝! 매일 똑같은 곳 걸으면 지루하니까 오늘은 강변 걸어줬어요. 나가기 싫어도 강아지 있으니까 잠깐이라도 걷다 와야지 이런 마인드가 생기는 것 같아서 참 좋아요. 강아지 최고! 우와, 백 킬로그램다. 남편이랑 영화관에 왔어요. 디즈니 위시 보러 왔는데 영화 보러 갈 때 국룰! 카라멜 맛 치즈 맛 반반 팝콘이랑 음료수인데 저는 단백질 음료 하나 들고 남편은 맛있는 팝콘 먹게 허락해줬어요. 냄새가 진짜 좋았습니다.
<laughs> 두 자리당. 두 자리 기념으로 미용실에 왔습니다. 단발병에 걸렸거든요. 한겨울에 시원하게 단발로 자르고 기분이 좋아졌어요. 친구가 잘 어울린다고 해줘서 기분이 더 좋아요. 집에 와서 단백질을 마셔줍니다. 한 번에 삼분의 일 정도 마시고 넣어뒀다가 나눠서 마시고 있어요. 단백질은 정말 소중해요. 근육이랑 머리카락 절대 지켜야 되기 때문입니다. 다들 단백질 잘 챙겨 드시고 다음 주 영상에서 또 뵐게요. 안녕!